예, 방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1월 마지막 날이네요. 네, 31일 금요일 오전 음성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새해가 지난 지 벌써 한 달이 됐다는 게 좀 제 개인적 생각으로는 상당히 시간이 빨리 지나가고 있는데 방원 여러분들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네, 일단 지금 코스피 코스닥 시장 이틀 전이었죠. 수요일하고 지금 흐름이 좀 비슷하네요. 장 초반 상승세가 하락세로 꺾이는 9시 20분까지 이후 다시 한번 반등하고 있는 모습 현재 양시장에서 보이고 있습니다. 다행히 지금 지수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는데 기관이 모처럼 사는 모습, 반면 외국인은 코스피에서 현재 매도하는 모습 나타내고 있다는 점 대략적 특징으로 말씀드립니다. 일단 어제 밤에 들어왔던 미국 증시 그리고 이외에 폐렴 관련 소식들 몇 가지 전해드리고 다시 한국 증시 넘어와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일단 미국 증시 예상외로 상승 전환해서 마감했었습니다. 제가 새벽 동안에 계속 좀 보고 있었는데 다우지수 전일 대비 0.43% 그리고 나스닥 지수는 0.26% 상승세 마감을 했어요. 장중에 하락세가 지속돼서 저는 하락세로 끝나나 싶었는데 막판에 상승 전환을 하였었습니다. 상승 전환했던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보는데 일단 첫 번째로 미국의 고용 호조 소식이 상승세 전환을 하는 힘이 되었습니다. 지난주 미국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21만 6천 건을 기록해서 전주 대비 7천 건 또 감소했다는 소식에 들려왔습니다. 제가 계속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현재 미국의 실업률이 3.3%대 중반으로 최근 50년 이래 최저 실업률 기록 중인 상황인데 여기에 더해서 최근 한 주간에도 청구 건수 감소 소식으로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반면 또 하나 소식은 이제 최근에 증시를 계속 누르고 있는 폐렴 관련 소식이 있었었죠. WHO 즉 세계보건기구가 지금 현재 우한 중국 폐렴 즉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국제 공중보건 비상사태를 어제 여섯 번째로 선포했었습니다. 네, 하지만 여행과 무역에 대한 제한이 불필요하다고 밝히면서 특히 항공주의 반등세가 어제 미국 증시의 상승세를 이끌었었습니다. WHO는 어제 UN 제네바 사무소에서 긴급 이사회를 열고요. 이 비상사태를 선포했고 현재 중국 외에 18개국에서 약 98건의 감염 사례가 발생하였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 한국도 장 종료 이후에 제가 한 5시 반쯤 속보로 접했는데 뭐 대부분 방원 여러분들도 들으셨겠지만 어제 2명의 추가 확진 판정 소식이 들렸죠. 그중 한 명이 세 번째 환자 판정 받았던 그 환자와 약 90여 분간 저녁 식사를 같이 했던 2차 감염자가 처음으로 어제 발생했다는 소식이 나왔었는데, 일단 이런 악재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코스피 코스닥 시장 어제 눌렸던 지금 흐름을 좀 반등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도 어제 2차 감염자가 처음으로 발생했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중국 우한시 여행을 다녀왔던 여성의 남편분이 어제 2차 판정을 받았다는 소식, 확진 판정을 받았다는 소식이 어제 들렸고요. 미국도 현재 확진 판정 받았던 환자가 한국과 똑같이 현재 6명 나타나고 있네요. 반면 유럽 같은 경우는 어제 하락세를 마감했습니다. 뭐 독일, 프랑스, 영국 등 주요 국가 대부분 1.4% 급락세 마감하면서 유럽 같은 경우에는 폐렴 공포에서 벗어나지 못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국제유가도 연일 지금 하락 중이죠. 어제 사실 3거래일 전에 소폭 상승세로 전환하는 듯 했으나 다시 한번 어제 1.19달러, 즉 2.23% 비교적 큰 하락세 보이면서 배럴당 52.14달러 마감하였습니다. 뭐 폐렴 공포가 국제유가도 여전히 영향을 미치는 모습이고요. 5개월 만에 지금 현재 최저 수준에 달하고 있는 모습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반면 현재 지금 한국 증시 어제 눌렸던 모습을 지금 다시 기술적 반등하면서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 상승세 나타내고 있습니다. 코스피 전일 대비 14.54포인트 상승해서 2162선, 코스닥 경우에는 8포인트가량 상승해서 664선 나타내면서 두 시장 모두 상승 전환 중입니다. 각각 0.64%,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현재 1.25% 큰 상승세를 보이고 있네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 두 대장주 각각 1.4%, 그리고 약 SK하이닉스는 3% 좀 못 미치는 큰 상승세 기록하면서 어제 하락폭을 일부 메우는 모습 현재까지 보이고 있으면서 지수 상승세 지금 이끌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오늘 수급 top pick 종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5개 올라왔고요. 이 중에 첫 번째 종목 미코입니다. 어제 상한가까지 접근했었는데 조금 하락해서 어제 같은 경우 25.4% 급등 종목이죠. 제가 이래서 오늘 조금 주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어제 폐렴 관련주로 상승세를 좀 탔어요. 제가 아까 전에도 기사를 올려드렸고 어제 두 차례 또 기사 추가로 올려드렸었는데 자회사 미코바이오메드가 기술 특례 상장 기술성 평가를 통과했다는 소식이 들렸는데, 이 기술 특례가 어떤 거였냐면 지금 폐렴 관련한 이 기타 바이러스 감염에 대한 공항, 항만, 터미널에서 1시간 내에 확진 판정 받을 수 있는 기술이 특례 상장 소식이 어제 들리면서 폐렴 관련주로 급등했던 종목입니다. 장 초반 상승세가 있었지만 지금 다시 한번 하락세 나타내고 있네요. 현재는 전일 대비 3%가량 하락해서 6,640원 기록 중이고, 개인 매수세가 어제 상당히 크게 들어왔다는 점 제가 올려드린 수급 차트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변동성이 상당히 큰 상황이니까 거래 시 이 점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MC넥스입니다. 카메라 모듈 업체로 제가 최근에 좀 언급드렸던 종목인데 어제 같은 경우 큰 하락세 나타냈죠. 5.5% 하락폭을 기록했지만 현재는 전일 대비 1.25% 상승해서 36,550원 나타내고 있습니다. 카메라 모듈 업종으로 제가 14일자 화요일자 기사 아까 전에 올려드렸는데 카메라 이 삼성전자 폴더블폰의 매출 향상에 같이 매출이 증가할 것이라는 수혜주로 부각된다는 한 2주가량 전에 기사 올려드렸었습니다. 오늘은 별다른 이슈는 현재 없고요. 뭐 삼성전자도 지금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고 아마 어제 하락폭이 있었기 때문에 이를 만회하는 반등으로 현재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종목 에코마케팅입니다. 최근 수급 상당히 좋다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인터넷 뭐 이메일이라든지 뭐 이런 마케팅 관련 업체를 하고 있는데요. 전일 대비 현재 6% 올라서 41,400원 기록 중입니다. 이 종목도 어제는 소폭 하락했어요. 2.3%가량 하락했는데 최근 수급이 상당히 좋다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기관이 최근에 12일 중에 11일 동안 매수하고 있고요. 외국인도 최근 20거래일 중 무려 16일 매수하면서 최근 수급 상당히 좋습니다. 좋은 수급을 바탕으로 1월 9일 목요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특별한 기업의 상승 이슈는 없으나 어제 같은 경우에도 시장 상황 좋지 않았음에도 하락폭이 상당히 적었고요. 수급이 여전히 좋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네 번째 종목은 휠라홀딩스입니다. 이 종목은 사실 하락폭이 상당히 하락세가 이어지는 종목이에요. 작년 거의 6월부터 해서 연이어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는데 오늘은 현재 전일 대비 3.3%가량 상승해서 45,000원 조금 못 미치는 현재 상황입니다.
최근 외국인의 매수세가 연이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제가 방금 올려드리는 휠라홀딩스 수급 차트 보시면 외국인이 4거래일 연속 매수 중이고요. 기관은 최근 5거래일 중 3일 매수 중입니다. 뭐 오늘 특별한 이슈는 없었는데 제가 아까 전에 3일 전에, 그러니까 27일이었나요? 28일 날 올라왔던 기사 하나 보여드렸죠. 국민연금에서 작년 한 해 동안 보유하고 있는 지분율이 가장 크게 늘은 종목이 이 종목입니다. 약 7.3%포인트 차로 가장 큰 지분율이 늘어났다는 종목인데, 아마 이게 지금 이제 이후에 상승세를 조금 나타낼 수 있는 뭐 하나의 원동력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다만 조금 주가 추세라든지 이런 게 좋지가 않아서 이후 상승세 전환하는지 여부는 좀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 그래도 고무적인 건 외국인의 매수세 최근에 늘고 있고요. 기관 역시도 매도세가 조금 최근 컸는데 그래도 매수세가 최근 5거래일 중에는 늘고 있다는 점은 고무적입니다. 반면 개인들은 매도세가 좀 컸네요. 마지막으로 올라와 있는 종목 셀트리온 헬스케어입니다. 아까 전에 온유님도 뭐 바이오시밀러 관련해서 말씀을 하셨지만 일단 1월 초에 서정진 회장이 미국 그 JP모건 헬스케어에서 셀트리온 3사, 즉 셀트리온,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주주들이 원한다면 병합할 수도 있다는 발언 이후에 관심을 가졌던 종목인데 하락세 이후 그래도 최근에 조금 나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도 소폭 하락했는데요. 오늘 다시 한번 상승세로 지금 나타나면서 전일 대비 5% 가까운 상승세 58,800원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근 기관 매수세가 좋고요. 개인은 매도세가 좀 많아요. 외국인이 20거래일 중 8일, 그리고 기관은 최근 5일 중에 4일을 매수하면서 최근 상승세가 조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작년, 그러니까 증권사 리포트 제가 올려드렸던 거 하나 보이시면, 작년 매출 셀트리온 제약 헬스케어의 영업이익이 192%, 매출도 54% 큰 증가세를 보일 것이라는 긍정적 리포트가 올라왔었는데 아직까지는 공시는 안 되었지만 좀 기대감이 있는 종목입니다. 오늘 이렇게 5종목이 올라왔고요. 이제 수급우수 메뉴로 넘어가서 현재 어떤 종목들이 상승세를 타고 있는지 20위권 안에 있는 종목들 한번 볼게요. 일단 현재 1위에 올라와 있는 거 아까 전에 언급드렸던 DPC입니다. 이 종목은 지금 전일 대비 현재 18% 급등해서 6,000원까지 올라와 있네요.
아까 전에도 언급드렸지만 지금 두 가지 상승 요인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산청이라는 업체, 이 마스크 제조업체인데 여기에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종목으로 폐렴 관련주에 현재 속해서 급등을 하고 있는 모습으로도 보이고요. 두 번째는 아까 전에도 제가 올려드렸는데 BTS 방탄소년단의 소속사 빅히트 엔터컴퍼니가 상장을 준비한다는 소식이 약 30여 분 전에 들렸는데 이 DPC도 이 빅히트 컴퍼니 엔터테인먼트의 지분을 갖고 있는 회사예요. 이러면서 방탄소년주 관련주로 오늘 또 다시 급등하는 모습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현재까지 분위기로는 상당히 좋은 모습인데 이미 큰 급등세 나타냈기 때문에 변동성이 상당히 큰 상황이므로 거래하시는 분들 이 점은 꼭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 DPC와 마찬가지로 BTS 관련 종목 하나 올라와 있는 게 7위에 올라와 있는 LB세미콘입니다. 이 종목은 제가 몇 차례 언급드렸는데 원래는 반도체 관련 종목인데 이 빅히트 컴퍼니의 약 10%가량의 제가 지분을 갖고 있는 회사로 알고 있어서 방탄소년단 관련주로 여기에 대해서 뭔가 소식이 있으면 같이 올라가는 종목입니다. LB세미콘도 현재 4%가량 상승해서 8,160원 나타내고 있고요. 제가 작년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BTS 올해 한국 2월 21일 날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날 이제 7집 앨범 아마 신규 앨범 발표 이후에 데뷔를 지금 앞두고 있어서 이때 다시 한번 상승세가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니까 오늘 상승세 나타날 때 한번 언급드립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 종목 오스템 임플란트입니다. 지금 현재 수급 우수 메뉴 2위에 올라와 있고요. 전일 대비 주가 현재 7% 가까운 상승세로 44,000원에 가까운 상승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실적 상승세로 현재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말씀 드렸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작년 4분기 국내 매출, 해외 매출 호조 때문에 오늘 기업 공시 발표 이후로 상승세가 상당히 좋은 종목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올려드리면 다른 기사로 하나 올려드릴게요. 예, 지금 올려드린 내용인데요. 여기 안에 있는 내용을 보면 4분기 국내 매출 전년 동기 대비 5% 성장, 해외 매출 경우에도 30% 증가했고요. 매출을 총합 전년 동기 대비 18% 증가한 1474억 달성했고, 매출 최초로 아까 전에 말씀하셨듯이 5천억을 달성했다는 소식, 작년 한 해 매출, 네, 의료기기 최초로 매출이 가장 컸다는 종목, 이 종목입니다. 이러면서 오늘 실적 호조 소식에 따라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는 종목으로 오스템 임플란트 현재 수급우수 메뉴 2위에 속해 있습니다.
필룩스도 현재까지 좋은 모습 보이네요. 전거래일 대비 현재 8.13%가량 상승해서 6,780원 나타내고 있는 종목입니다. 사실 최근에 하락세가 좀 연이어 나타났어요. 최근 5거래일간 주가가 약 9%가량 하락했는데 오늘 이를 만회하는 모습 현재까지 보이고 있네요. 제가 지금 방금 올려드린 필룩스 수급 차트 보시면 주가 연이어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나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필룩스도 뭐 어떤 이슈가 있어서 오르는지 제가 한번 찾아보고 있는데, 이 종목도 지금 이제 폐렴 관련 소식 관련주로 조금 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네요. 지금 올려드린 게 29일자, 그러니까 수요일자 기사인데, 필룩스가 바이오 투자회사 바이오텐을 통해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 효능 확인 및 제어제 개발 추진한다는 소식이 있어서 올라갔다는 29일자 소식 지금 올려드렸습니다. 요즘은 급락 이후 기술적 반등이 이번 주에 있었는데 여전히 아직까지도 폐렴에 대한 공포감이 도사리고 있어서 제가 진입을 쉽게 하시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 상황인데, 일단 필룩스도 지금 소식에 의하면 폐렴 관련주로 또 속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종목이네요. 일단은 최근 하락세가 좀 있었기 때문에 반등하는 모습으로도 나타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종목들 한번 볼까요? 뉴트리도 오늘 좀 괜찮은 상황입니다. 전일 대비 이 종목은 사실 상승 하락 상승 하락을 좀 반복하는 종목이라 뭐 그게 우연일 수도 있겠지만 일단 현재까지는 전일 대비 5%가량 상승하면서 18,350원 기록 중인 종목입니다. 외국인은 연이어 팔고 있는 반면 기관 최근 4거래일 연속 사면서 조금 엇갈린 행보를 보이고 있는 종목이에요. 지금 제가 올려드린 뉴트리 수급 차트 보시면 외국인 같은 경우에 현재 6거래일 연속 매도 중인 반면 기관은 최근 20거래일 중 18일 매수하면서 외국인과는 좀 반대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뉴트리의 일봉 그래프를 보고 있는데 최근 작년 12월부터 지금 조금씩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종목이네요. 기관의 매수세가 연이어 지금 좋아지면서 상승세를 나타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들어온 특별한 상승 이슈는 현재까지 보이고 있지 않은데요. 일단 상승폭이 현재까지 괜찮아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실적 향상 소식에 오늘 좋았던 종목이 오스템 임플란트 그리고 SBS라고 말씀드렸죠. 현재 SBS 전일 주가 대비 10% 큰 상승세 넘는 상승세로 21,900원에 기록돼 하고 있고요. 제가 지금 올려드리는 SBS 수급 차트 보시면 네, 오늘 큰 상승세 나타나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사실 매수를 안 해요. 근데 기관 같은 경우가 최근에 그래도 좀 매수세가 나타났던 종목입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기관 매도세가 좀 컸는데 오늘 실적 향상 소식에 따라 지금 상당히 큰 상승세 보이고 있습니다. 20거래일 기준에 기관이 현재 12일 매수 중이고요. 상승세 타다가 최근에 좀 하락세, 폐렴 때문에 나타났었죠. 방송엔터 관련 종목들이 중국 소비주에 속해 있어서 아마 하락세를 보였다고 생각이 되는데, 오늘 같은 경우 4분기 상당히 좋은 매출 실적 발표 나오면서 지금 큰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방금 올려드린 기사에 여기에 관련된 아까 전에 제가 올려드렸던 거와 또 다른 기사인데, 작년 4분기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7.4% 증가한 2,450억, 영업이익이 상당히 크게 늘어서 58.5% 증가한 325억을 기록했다는 소식입니다. 네, 이러면서 현재 SBS의 상승세가 상당히 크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지금 뭐 전반적으로 여기 올라와 있는, 네, 지금 이 수급우수 20위권에 제가 올라와 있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올려드렸는데 보시면 일단 오늘은 어떤 업종이 특별하게 뭐 상위권에 속해 있다고 말씀드리기 어려울 정도로 지금 하락세에 많이 눌렸던 종목들 전반적으로 올라오는 듯합니다. 일단 시간이 9시 반 이후로 지금 올라오면서 제약바이오도 조금씩 올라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반도체, 디스플레이 등의 기술주들도 지금 최근 눌렸던 모습을 조금 만회하는 상승세가 현재 수급우수 메뉴에서도 보이고 있습니다. 뭐 전반적으로 조금 좋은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어서 일단 수급우수 메뉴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제가 또 이후에 말씀드리지 못했던 어떤 종목 특징들이 있으면 한번 방송 종료 이후 찾아보고 말씀드릴게요. 네, 이제 수급 현황 메뉴로 넘어가서 현재 쌍끌이 매수 종목과 쌍끌이 매도 종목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현재 쌍끌이 매수 종목으로는 SK하이닉스, 삼성전기, 셀트리온 헬스케어, LG디스플레이, KG이니시스, 에코마케팅, LNC바이오, 미스터블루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SK하이닉스 일단 제가 오늘 장 초반에 작년 매출이 상당히 실적 영업이익이 87% 전년 대비 큰 하락세를 보여서 좋지 않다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어제 4% 가까운 하락세를 현재 만회하는 모습으로 전일 대비 3.4% 오른 97,200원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 상당히 하락폭이 컸죠. 네, 그러면서 94,000원까지 떨어졌는데 오늘 실적 악화 소식에도 불구하고 어제 만회하는 모습 현재까지 보이고 있네요. 이러면서 현재 SK하이닉스 쌍끌이 매수 종목으로 나오고 있고요. 오늘 결제 관련주들이 아까 전에 좋아서 제가 언급해 드렸는데 KG이니시스 현재까지 쌍끌이 매수 종목 유지 중입니다. 전일 대비 4.65%가량 상승해서 18,000원 기록 중인 종목입니다. 최근 3거래일 연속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고요.
뭐 국회 <clears throat> 최근에 이슈였었던 거는 이제 디지털 3법 통과로 뭐 수익이 기대된다는 소식이 있었었는데, 오늘은 특별한 이슈는 현재까지 보이고 있지 않아서 뭐 제가 어떠한 이유로 지금 상승하고 있는지 정확한 이유는 사실 알아보긴 좀 어렵습니다. 다만 최근 제가 수급을 보고 있는데 외국인의 경우 최근 15거래일 중 11일 매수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기관 같은 경우에는 반면 4일 매수에 그치면서 외국인과는 조금 다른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주가도 사실 최근 횡보세 좀 이어지다가 그래도 상승세라고 볼 수 있겠죠. 작년 7월부터 상승 구간에 있다고 보는 종목입니다. 그러면서 현재까지 쌍끌이 매수로 나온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LNC바이오 현재까지 쌍끌이 매수 종목입니다. 최근에 급등하고 있는 종목이죠. 최근 5거래일간 상승 22% 가까운 급등세 보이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현재까지 6.53% 전일 대비 상승해서 4만원까지 근접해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사실 상승세가 최근에 컸기 때문에 조금 하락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예상 외로 지금 상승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종목이네요. 지금 현재까지는 뭐 특별한 이슈는 현재까지 보이고 있지 않고, 제가 가장 최근에 올라와 있던 증권사 리포트 20일자인데요. 지난주 월요일자 올라와 있는 증권사 리포트 하나 올려봐 드리겠습니다. 안정적 사업 기반의 성장성 더하고 있다는 분석인데요. 여기 보면 현재 LNC바이오 개발 중인 퇴행성 관절 연골 치료제 메가카티가 지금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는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올해 예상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397억 그리고 영업이익 117억으로 전년 대비 각각 37.3% 그리고 30% 증가할 것이라는 긍정적인 증권사 리포트가 지금 올라와 있네요. 지금 방금 올려드린 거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최근 15거래일 기준으로 기관이 10일 매수 중이고요. 외국인도 7일 매수하면서 비교적 수급이 상당히 좋은 종목입니다. 이 좋은 수급을 바탕으로 상승세가 지금 현재 연이어 나타나고 있는 종목, 오늘 쌍끌이 종목으로 매수 종목으로 현재 들어와 있네요. 네, 그리고 뭐 이 정도 지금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뭐 전반적으로 지금 대형주들 뭐 말씀드렸지만 아까 전에 LG 디스플레이도 포함해서 조금 대형주 중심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다는 게 현재 쌍끌이 매수에서 보이고 있고요. 반면 쌍끌이 매도 종목 보면 현재 파루 크린앤사이언스, 미코 그리고 금호석유 올라왔습니다. 파루 크린앤사이언스, 미코는 폐렴 관련주로 최근에 급등 종목이라 잘 아실 겁니다. 크린앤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1월 28일 날 17.5% 급등한 이후 29일, 30일 날 합쳐서 약 14%또 하락세를 보였던 종목인데 오늘 장 초반 상승세가 있었지만 지금 하락 전환에서 쌍끌이 매도로 나오고 있습니다. 변동성이 현재까지 큰 상황이니까 좀 유의하셨으면 좋겠고요. 금호석유가 오늘 하락폭이 상당히 크네요. 네. 국제유가의 최근 연이은 하락세 영향도 있을 것 같고요. 전일 대비 현재 5.5% 가까운 하락세로 67,100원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방금 올려드린 금호석유 수급 차트 보시면 주가가 오른 날은 최근 5거래일 중에 29일, 그러니까 수요일 날 잠깐 반등한 것 외에는 연속해서 지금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실적이 또 좋지 않다는 모습도 주가 하락세의 좀 원인이 되는 것 같네요. 오늘 증권사 리포트 하나 올라와 있는 거 제가 한번 올려드릴게요. 금호석유화학에 대해서 주요 산업 페놀 유도체 부진이 이어질 것 같다고 하는 부정적 입장이 올라왔습니다. 올해 예상하는 연간 영업이익이 2,496억으로 작년 대비 32.2% 감소할 것이라는 예상 나오면서 오늘 하락세가 조금 나타나네요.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국제유가 최근에 연이은 하락세 때문에 석유화학주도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기관 같은 경우 지금 이 금호석유 1월 21일부터 30일까지 어제까지 6거래일 연속 매도 중이고요. 반면 외국인은 최근에 이 해당 기간 중 5일 좀 매수하면서 기관과는 좀 차이 있는 듯한 지금 모습 나타내고 있습니다. 외국인 같은 경우에 최근 20거래일 중에 12일 매수하고 있는 반면 기관 같은 경우는 7일 매수에 그치면서 조금 행보가 엇갈리는 모습 금호석유 나타내고 있네요. 네, 그리고 나머지 세 종목들은 사실 급등 이후 폐렴 종목 관련 종목들이라 제가 따로 언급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방송 외에도 제가 이게 증시 상황에서 말씀드리는 종목들 중에 급등 종목들의 하락세가 큰 종목들은 사실 급등 이후 하락세로 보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언급을 드리진 않으니까 이 점은 다시 한번 양해 말씀을 방송 중 드립니다. 업종별 수급으로 이제 넘어가서 설명드릴게요. 현재 어떤 업종의 상승 종목이 많고 반대로 하락 종목 많은지 살펴보자면 일단 지금 전반적으로 좋은 모습을 현재까지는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많이 눌렸던 업종들, 특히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지금 방송 엔터 관련주들 상승세가 좀 좋고요. 또 기술주들 최근에 좋지 않았는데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업종, IT 서비스 업종에도 상승 종목 많습니다. 이외에도 지금 애경산업 포함되어 있는 가정용품이라든지, 그 다음에 항공 화물운송도 최근에 하락세가 컸고요. 또 중국 소비주의 대표주 항공사, 어제 미국 증시의 상승세 반등을 일으켰던 주요 종목이라고 업종 말씀드렸는데 항공사 지금 전 종목 상승 중입니다. 이외에 언급드렸던 방송엔터라든지 또 중국 소비주에 포함되어 있었던 섬유의복 관련주들도 좋고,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뭐 지금 호텔 레저 관광주들도 비교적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반면에 조금 안 좋은 종목들 한번 보자면 일단 지금 시간이 지나면서 이 제약바이오 업종들이 또 다시 약보합세로 좀 전환하고 있는 모습이 많이 보이네요. 그리고 현재 보이는 종목 중에 좀 보합세 띄고 있는 게 조선, 그리고 철강 업종도 지금 조금 좋지 않는데 중국 소비들